pinkfong 달려라 제니!
<laughs> 야호! 신난다!
pinkfong! 같이 가!
<laughs> hogi, 우리 집에서 출발한 지 1분도 안 됐어.
너무 힘들어서 속이 울렁거려. 어? 우와, 제니 좀 봐. 우리 마을에서 제일 빠를걸?
우와, 그게 정말이야? 우리 제니한테 가보자.
뭐, pinkfong.
<laughs>
아이, 같이 가!
네, 달리기 챔피언 제니! 번개처럼 달리고 있습니다. 과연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?
오, 물론이죠. 초롱초롱한 눈, 긴 다리와 큰 발, 그리고 깜찍한 꼬리까지. 달리기에 완벽한 조건이죠. 아기새야, 어쩌다 떨어진 거야? 앞으로는 더 조심해야 한다.
<laughs> 뭐야, 제니? 겨우 여기밖에 못 온 거야?
하, 웬일이야, 말썽쟁이 빌리.
엄청 잘 뛰는 줄 알았더니 짧은 거리에서나 빠르지. 장거리는 나한테 덤빌 실력도 안 되잖아.
웃기지도 않거든.
얘들아, 그만해.
그럼 달리기 시합이라도 해보던가.
좋아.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이겨줄게.
그래, 시합은 3일 뒤야. 무서워서 도망치지나 마. <laughs>
아, 누가 할 소리? 큰일이야. 어쩌면 좋지?
무슨 소리야? 큰일이라니.
자존심 때문에 시합한다고 했는데 사실 나 장거리는 자신 없거든.
뭐라고?
아, 빌리에게만큼은 꼭 이기고 싶은데. pinkfong, hogi, 나 좀 도와줘.
잠깐!
어? 지금 원더스타한테 도움 요청한 거지? 그래, 도와줄 수 있어?
당연하지.
원더스타가 어떤 문제도 해결해주지.
작은 문제도.
좋아, 특별 훈련을 시작해볼까?
자, 이 운동기구는 다리를 훨씬 더 튼튼하게 해준대. 그럼 더 오래 달릴 수 있겠지?
나한테 맡겨! 호이포이 pinkfong!
우와! 야, 이거 굉장한데?
제니, 다리를 움직여봐.
어? 어? 이걸로 훈련이 되겠어?
너무 가벼운가 보네. 알았어. 그럼 더 무겁게. 호이포이 pinkfong!
얘들아, 이거 말고 다른 훈련 없을까? 생각보다 쉽지 않네.
힘내, 제니. 우리가 있잖아. <laughs> Go! Go! 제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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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달려! 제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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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는 점점 빨라질 거야. 제니는 꼭 이기고 말 거야. 제니는 최고 제일 빠르지. Speed up! Power up! 좋았어! 가는 거야. 이길 거야. 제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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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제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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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달려 제니 제니 좀 더 좀 더 제니 제니 승리는 네 거야.
망신당하기 전에 지금이라도 포기하는 게 어때?
내가 할 말이거든.
자, 준비. 셋, 둘, 하나, 출발! <laughs> 나 먼저 간다. <laughs>
야, 너 진짜 치사해.
hogi, 우리도 따라가 보자. 호이포이 pinkfong! <laughs> 출발!
꼼짝도 안 하네. 어떡하면 좋지?
빌리! 제니! 제니! 조르디, 무슨 일이야? 바퀴가 돌에 걸려서 꼼짝도 안 해. 좀 도와줄 수 있어? 그래, 도와줄게. <laughs> 훈련한 덕 좀 볼까? 야! 우와, 해냈어. 고마워, 제니. <laughs> 뭘, 이걸 가지고. 그럼 난 이만. <laughs> 저것 봐.
어?
제니가 조르디의 수레를 꺼내줬어. 힘이 엄청 센데?
<laughs> 아무래도 특별 훈련이 도움이 된 것 같아. 잠깐! 근데 지금은 시합 중이잖아.
이걸 어째? 제니가 이번엔 코코를 도와주고 있어.
아, 못 말린다니까.
이러다 지는 건 아니겠지?
벌써 저만큼 간 거야? 좋아, 따라잡아주겠어. 아!
이게 뭐야?
미안, 빌리. 나 먼저 간다.
안 돼! 기다려!
이따 봐. 메롱.
어? 아! <laughs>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지. 자! 아이고, 동나무 굴러가요.
제니! 제니! 훈련한 거 기억나지? 쳇바퀴 달리기! 아, 그래, 고마워.
힘내, 제니! 어떻게 된 거야? 더 빨리 가잖아. 아이, 망했다.
짠!
<laughs> 내가 이겼어. 맞지? 아?
아니야, 이건 반칙이야. 통나무를 탔잖아.
그 통나무를 굴린 게 누구였더라? 응?
그건...
자, 이번 시합의 승자는 제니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야, 이건 무효야. 다음에 다시 붙어.
왜 어휴, 너무 신경 쓰지 마.
왜 저러지?
괜찮을 거야. 아무튼 도와줘서 고마워. 너희들 덕분에 이겼어. 자, 짜잔! 우와, 그게 뭐야?
친구 배지야. 이제 우린 친구야, 제니.
우와, 반짝반짝 빛나. 예쁘다. pinkfong, 이거 나 주라.
안 돼. 이건 안 돼.
제발. 우승 메달로 주라. 제발. 우린 친구잖아.
미안. 어쩔 수 없어, 제니.
제발.